안녕하십니까. 본키퍼 차동혁입니다. 오늘은 무릎 관절 검사 언제, 왜, 어떻게, 무슨 검사를 하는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활동에 적극적인 젊은 연령, 관절염에 대해 걱정하는 장년 모두에서 무릎 관절 건강에 대해 걱정 및 관심이 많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형외과 진료를 받으시는데요. 오늘은 무릎 관절 검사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병력에 대한 확인입니다. 외상이 있었는지, 평상시 주로 하는 활동의 종류, 강도가 어떠한지, 어떠한 동작에서 통증이 유발되는지, 이로 인해 또 치료는 받아보았는지, 받았다면 어떠한 치료를 받았는지 등 기본적으로 통증의 종류, 특징을 파악하는 것은 어떠한 질환일지 예상하는 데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은 신체 검사입니다. 관절에 부종이 있는지, 통증 부위가 어디인지, 불안정성은 없는지, 통증이 유발되는 동작은 없는지 확인함으로써 병변의 위치 및 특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방사선 검사입니다. 단순 방사선 검사, 즉 엑스레이입니다. 무릎 관절은 팔꿈치나 어깨 관절과는 다르게 체중을 부하하는 관절이기 때문에 정렬 상태가 어떠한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골의 변화, 관절 간격, 부종 등을 확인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하 검사를 통해 불안정증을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관절 내 이상이 의심되는 경우 보다 정확한 병변의 양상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추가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검사마다 가지고 있는 특징적인 유리한 점이 있고, 골절 등의 골성 병변을 확인하면은 씨티가 보다 더 정확한 검사이고, 연골, 연골판, 인대 등의 관절 내 구조물에 대한 정확한 평가를 위해서는 mri가 필요합니다. 신발에 돌이 들어가면 매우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관절 내에 돌아다니는 부유물이 있는 경우에는 관절에 이것이 끼이게 되면 매우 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연골이 마모되는 관절염, 연골판 또는 십자인대 손상이 있는 경우 우리 몸에서는 이러한 부유물을 녹여서 없애기 위해 관절액을 만들게 됩니다. 관절에 부종이 발생하는 경우는 관절 내에 이상이 발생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고, 이때는 구조적 이상에 대해서 정확하게 평가하기 위해 mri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관절의 부종이 심한 경우 관절액의 성상에 대한 평가가 필요하기도 한데요. 이때는 주사기를 통해서 관절 천자 검사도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단순 방사선 검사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매우 심한 관절염의 경우에서는 관절을 보존하는 치료보다는 대개 인공관절 치환술을 우선적으로 고려하게 되기 때문에 mri 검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오늘은 무릎 관절 검사를 언제, 왜, 어떻게, 무슨 검사를 하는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관절통증 방치하지 마시고 정형외과 전문의와 상담하시면서 올바른 치료 방법을 찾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